들어가.
언니 했나 그래.
봐봐, 언니는 저렇게 저라면 고기 다 들어가지.
노래하고 따라 그러잖아. 형부 해볼래요?
엄마, 그 김장 담는 거 보니 기분이 어떻소?
잔소리 하는 게 아니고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아, 왜?
그래 국물이 이렇게 밑에 다 빠져버리잖아. 맛있는 거.
몰랐다.
디비 놓는 게 이렇게 디비 놔야 돼. 엎어 놓는 거 아니고.
알았어.
재정아, 재정한테 가면 좀 있으면 확 벗었는데 나 집에 가뿐대 하면
야, 무서워서 자 운전 못하겠다. 완전 S코스 완전 계속 S코스.
나는 운전 뭐 해도 열어온다.
야, 아니까 길을 언니는 길을
선아, 니 전에 사고 났을 때 일어서 났나?
드라이브 코스
일어나 아이가.
야, 아이고.
아, 나 학원이었나?
학원 가다.
아, 다행이다. 야, 그때 여수라서 큰일 날 뻔했겠다, 야.
야, 내가 가만히 본 게
젊은이 제일 손이 빠르다.
젊은이 누구? 서이.
고모는 저까 진짜까지
하고 나는 진짜 안 하고 안 할란다.
진짜까지 하면
아니, 내 김장도 매주날 내볼라 시기.
오늘 나 아침부터 꼴찌 당했어요. 아, 누피가.
응.
너는 뭘 아마
이건 진짜 내가 김장을 양념장에
했어.
이만큼 안 된다.
그게 세포기는 김장이 아니고 김치.
오늘 완전 공격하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그게 아니고 세 포기는 김치지. 그게 김장이고 우리는 열 포기는 해야지. 아이고 그냥 조금 했다 이러지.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쭉 깔아가지고 요래 요래 하라 이 소리겠다.
요래 고기를 빼고 굳이 안 해도 된다.
요래. 그래, 김치 맞다.
그래 할 때도 이렇게 꼭꼭 눌러가 모서리부터 딱딱 채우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여러 거 먹어보면 다르대.
아, 그렇더라. 다르더라. 내가 바른 거는 기득시. <laughs> 내내 발라야지.
옷이 좀 더
언니는 빨래 하네.
어? <laughs> 빨래.
빨래 하지 말고 살짝 이렇게 발라.
발라, 발라.
그래.
여기를 언니 여기 대충 여가 이렇게 싹 이렇게 하마.
그래, 엄마를 줄기를 요래 하면 돼.
대충 하마. 언니 이렇게 꼭꼭 눌리잖아요. 그러면 이 밑에 내려간다니까 양념이.
그래, 요래 살짝 발라라고.
요거만 살짝 요렇게 발라놔라고.
빨래 하는 거 아니라.
참
한 명만 얘기해. 한 명만.
알았다.
자,
예?
그거 아니, 그거 의자 여기 있어.
아니 일부러 그랬어, 일부러.
여기 있잖아.
아니, 의자 있어.
여기,
뭐 이거 뭐 의자는 이거 어디 있어? 이래 밝았다.
하라고.
빨래 하듯이 하면 안 된다고.
오, 낮은 의자 줄까요?
저 반대편.
아니, 내가
나도 간장 있다.
저 양반 집 가서
저 고무 줘야 돼.
자,
모래지 싶다.
이거 빼고 놔두는 자.
요렇게 이래가 요렇게 하지 말고
살짝 살짝.
그래, 나도 이제 그게 낫다.
그냥 요렇게
어.
허리 아프다.
하면 돼.
어. 그래.
아니 앞으로 한번 하고 그다음 뒤로 뒤집어가 이렇게 했지.
뒤로 또 붙여야 돼. 어.
아이고, 오빠 마누라 막 한번 해봤다고 가리킨다.
요렇게 해가 묶으면 돼. 이렇게 이제 묶어봐.
안 묶어도 돼.
야, 이거 고마야. 저 통곡도 저여도.
바람 빼가. 바람 빼라.
아니, 이거
빼고.
지금 영숙이 평소에 지금 그 구박당하던 거 오늘 다 푼다 오늘.
냄새 아니야.
내 야구 얼마나 그거 안. 야, 배추다 배추.
예.
그리고 찬이파 건니파리요 좀 갖다 놔.
어제 손님이 왔어.
이거는 저장할 거니까 덮어야지.
이거 먹고 그래갖고 나한테 막 하는 거야.
그냥 위에 덮자. 양념을 하고
어?
막 자기 멋대로 막 지멋대로 막 하고 하는 거야.
말고 양념 묻히지 말고 그냥 덮어.
손으로 양념을 살짝 묻혀야지.
나는 최선을 다하는데 그 내려 보는 거야. 그 사람이 불쌍하더니 보는 거야.
안 묻혀도 된다.
안 그럼 차례 앞에 덮어라.
그래갖고 우리 언니라 해. 그래 그 칼 속으로 카는 거 아니지 간다. <laughs> 요새 그 카면 아무도 안 남습니다. 이거.
이거 넣어도 되나? 아, 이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양념 좀 가가라.
나 양념을 배웠어야 되는데.
양념은 그 지금부터 제리 아가씨 양념 하나 가르쳐 주세요. 들어.
양념.
양념 내가 알줄게. 그 칼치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뭐라 카노 그거 마늘 넣고 생강 넣고
아버지 말 안 듣네.
아침 일찍 왔어야 되네.
마지막에 미원 한 봉지 톡 털어야 하면 된다.
마늘을 많이 넣어야 맛있다고 했던가. 마늘을.
양념 꼭꼭
내가 마늘 까는데 죽을 뻔했다.
마늘 얼마나 깠어요?
넉 접인데,
많이 넣는다.
무진장 많이 깐다.
많이 넣는다.
4kg짜리, 참 20kg짜리.
어. 예.
다 까가 씻어가 꽈수로 갈라 그거 한 구석이다.
예. 20kg. 20kg.
마늘 진짜 많이 넣고 생강 있지? 생강 넣고
어.
마늘 생강은 마늘 3분의 1.
마늘을 왜 뜬가 많이 들어가야.
3분의 1.
3분의 1.
전부 적어놓 있어.
그 공식이다.
그 3분의 1 좋다, 좋다.
왜 그런가 하면 생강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안 되거든.
콩이파리는 왜 뜬가?
아.
생강은 마늘의 3분의 1 항상.
3분의 1. 국물은 어떻게 하라 했어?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
국물은 나는 육수 이제 생수 사갖고 와갖고 다시마를 갖다가 한 몇 시간 담가 놓거든.
사돈도 그 두 접 되지 싶더라. 어이, 양수봐.
예?
꼭대기 따는 거 두 접 되지 싶어.
몰라.
내가 또 두 접 샀거든. 그런 거 깎는 게 20kg짜리 그 한 자리더라고.
그래가 다시마를 먼저 한번 부르르 끓이내고 5분 정도 끓이내고 다시마를
어.
이거 언제나 이자 갖다나 요 그늘이 고마야 깔아라 그거.
건져내. 건져내면 그 다시마 썰이 갖고 양념해가 양념 무치고 먹으면 되거든.
아.
그리고 무치고 그때 이제 그거 뭐.